예, 안녕하세요. 오늘은 로봇혼 아니메 건담 에어리얼 리뷰를 좀 간단하게 해보려고 합니다. 예. 이게 예약을 좀 되게 오래 받았어요. 예. 처음에 지금 수성의 마녀가 방영되기 전부터 예약을 받기 시작해서 처음에는 이제 뭐 애니 내용을 좀 미리 공개가 스포가 될 수 있다. 예, 그래서 구성조차 공개가 안 됐다 보니까 다들 구매를 좀 꺼려 했거든요, 처음에. 그래서 한동안 품절이 안 되고 있다가 방영 후에 이제 품절이 되기 시작했죠. 예, 그래서 품절되고 난 후에도 몇 번 깜빡이긴 했어요. 예, 근데 이제 발매날이 다가오니까 슬슬 얘가 품절이 안 되기 시작, 아, 계속 품절이더라고요, 슬슬. 어, 그래서 일단 지금 처음 개봉해보고 느꼈던 거는 일단 눈이 커서 좀 나름의 매력이 있고요. 그리고 목이 좀 생각보다 길어요. 예, 목이 생각보다 긴데 이게 어떻게 보면 멋있는데 어떻게 보면 또 거슬려요. 그래서 이건 좀 호불호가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고요. 그리고 색깔. 예. 색깔이 일단은 첫 번째로 좀 아쉬웠던 거는 이게 전개, 그러니까 불 들어오는 모드, 제가 이거는 정확하게 모르겠어요. 그게 안 돼서 좀 아쉽고, 예, 좀 아쉽고, 그리고 이 외장색, 노란색, 파란색, 빨간색 전체적으로 다 좀 파스텔 톤이에요. 예. 이 빨간색조차도 생빨강이라고 하기에는 조금 연한 느낌이 좀 들거든요. 예, 이마도 그렇고 여기 노란색도 그렇고. 그래서 좀 진한 색으로 올 줄 알았는데 좀 의외였어요. 예, 의외였고, 개인적으로는 이게 뭐 비트가 방패로도 쓸 수 있고 뭐 여러 가지로 쓸 수가 있잖아요. 몸에도 부착할 수 있고 뭐. 근데 저는 비트인 게 제일 나은 것 같아요. 예. 안 하려고 그랬거든요. 시간이 너무 오래 걸려서. 근데 얘가 뭘 부착해도 이상하고 방패를 껴도 이상하고 뭔가 좀 안 이쁘더라고요. 저는 개인적으로 그냥일 때가 제일 이뻤어요. 그래서 저는 일부러 이렇게 놔뒀고요. 가동을 좀 간단하게 보자면 일단 목가동이 이쪽이 목이 긴 만큼 앞뒤로도 움직이고 좌우로도 살짝살짝 움직여요. 그리고 대신에 위로 올리는 게 뒤에 뭐 들어가는 기믹 같은 게 없다 보니까 딱 이게 다예요. 예, 이게 단데도 불구하고 꽤 올라갑니다. 그리고 아래로 숙이는 건 정말 좀 많이 숙여져요. 예, 이 정도면 뭐 충분하죠.
그리고 뒤쪽 빔 사벨이 가동하고요. 그리고 팔쪽은 이게 좀 제가 잘못하는 걸 수도 있는데 제가 다른 리뷰를 보진 않았어요. 예, 근데 이게 올리면 자연스럽게 올라갈 줄 알았는데 안 그렇더라고요. 이게 따로 올려야 되더라고요. 이렇게 올리고 나서 뭔가 이 장갑이 잡아먹듯이 이렇게 먹어야 되더라고요. <laughs> 예, 이런 식으로. 예, 이렇게 돼야 되더라고요. 그래서 뭔가 제가 잘못하고 있는 건가 싶긴 한데 이렇게 안 되면은 안 올라가더라고요, 저는. 그리고 팔은 이쪽에서 회전을 하고요. 그리고 팔뚝도 회전을 해요. 예, 지금 원래는 팔뚝이 이렇게 오거든요. 예, 이렇게 오는데 원작에서 이게 맞는 것 같아서 지금 저는 이렇게 해두고 있고요. 이 상태에서는 90도 정도밖에 안 잡히고 이중관절까지 사용을 하면 이 정도. 완전히 잡힌다고는 말하기가 좀 그래요. 예, 너무 간격이 벌어져 있어서 좀 애매한 것 같아요. 구조가. 예. 그리고 허리는 이제 그냥 놔두면 가동이 그렇게까지 좋은 편은 아니에요. 앞뒤도 이 정도, 좌우도 이 정도. 회전은 괜찮은 편인데 앞뒤가 좀 짧고요. 연장을 하면은 훨씬 낫죠. 예, 훨씬 낫죠. 그래서 이 연장은 생각도 못하고 있었는데 괜찮더라고요. 예, 그리고 고관은 아래로 내리는 식으로 연장이 돼요. 아래로, 아래로. 예. 여기서 잡기가 되게 좀, 네, 이 정도. 이렇게 되고, 이 스커트라 그래야 되나 이걸? 가동이 되긴 되는데 뭐 그렇게까지 크게 가동성이 엄청나게 벌어진다 정도까지는 아니에요. 예, 가동이 그렇게까지 크진 않아서. 예. 그리고 무릎 이중관절로 완전히 접히고요. 이 정도면 완전히 접힌다고 볼 수가 있죠. 그리고 허벅지가 이제 이 관절 자체가 회전이 별로 안 돼서 배사장 포즈하기가 조금 애매하더라고요. 예, 허벅지가 가동을 하긴 하는데 좀 좁아요, 이걸로는. 그래서 배사장 포즈가 제 생각한 것처럼 좀 안 나와요. 예, 안 나와서 그건 좀 아쉽고요. 발목 관절은 이 정도까지 꺾이고 바깥쪽은 이 정도, 안쪽은 이 정도고 따로 앞쪽이 접히진 않아요. 그리고 펼쳤을 때는 이 정도. 예, 중간에 한번 꺾여요, 바깥으로. 이 정도인 것 같고요. 예, 이 정도인 것 같고 저는 잘 나온 것 같습니다. 예. 만족해요. 지금 두 개 샀거든요. 예. <laughs> 두 개 샀어요. 원래 생각으로는 이제 뭐 여분용이기도 하고 뭐 황변이나 뭐 이런 여분용이기도 하고 혹은 뭐 그러지 않더라도 방패 모드랑 비트 전개 모드 두 개로 이렇게 놔두는 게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으로 두 개를 샀는데 좀 애매해졌어요. 예. 왜냐면 생각보다 방패 모드나 이런 걸 안 할 것 같아요. 예. 좀 너무 안 이뻐서 개인적으로는 이게 더 이쁘더라고요. 그냥 놔뒀을 때가. 그래서 수량이 되게 적게 들어온 것도 있는 것 같아요, 오늘. 예, 그래서 못 얻은 분들은 아마 재판하겠죠. 예, 지금 엄청 푸시하고 있던데, 예, 재판할 겁니다. 예. 그래서 조만간 다시 예약 받을 때 얻으실 수 있었으면 좋겠고요. 저는 프라는 아예 만져보지 않았기 때문에 프로포션은 저는 만족합니다. 만족하고 생각보다 되게 짱딸먹하다고 생각을 했는데 안 짤딱먹거리지 않더라고요. 예, 되게 생각보다 길던데 다리가. 예, 이렇게 보니까 예, 전혀 모르겠어요. 그렇습니다. 그리고 아무래도 전체적으로 이제 뭐 전개를 하든 방패 모드로 만들든 뭐 몸에 부착을 하든 다 이게 조인트로 하는 거다 보니까 조인트가 좀 조심해야 될 것 같아요. 예, 아무래도 완성품이라고는 하지만 플라스틱이기 때문에 부러질 수 있어서 저도 이렇게 하다가 뭐 이 핀이 따로 이렇게 볼관절로 움직일 수 있게 따로 이렇게 있거든요, 조인트가. 그래서 그것들이 분해돼서 조인트만 박혀 있는 경우도 있어요. 예. 그러면 이제 그거 빼다가 날아가면 <laughs> 한 번 날아갔거든요. 한 번 날아갔는데 다행히도 책상 위로 떨어져서 금방 찾았는데 아래로 떨어졌으면은 진짜 멘붕 올 뻔했어요. 예, 어디로 날아갔는지도 안 보여요. 작아서. 예, 작아서 어디로 날아갔는지 방향조차 안 보이더라고요. <laughs> 그러니까 그거 조심하시고요. 예. 조인트 강도도 조심하시고 조인트가 바뀌었을 때 이제 뺄 때 조심하세요. 예. 그 정도인 것 같아요. 예. 제가 지금 정신이 하나도 없어서, 사실 좀 정신이 없어서 지금 구성을 보여드렸는지 어쨌는지 기억이 안 나서 일단 한번 보여드릴게요. 라이플이 있고 또 이제 쉴드 할 때 필요한 파츠고, 빔 파츠, 빔사벨 파츠 하나 남은 거, 뭐 여분 뿔이 있고요. 그리고 좀 안 좋은 게 단점이, 지금 이거 비트 전개할 때 대나 이런 게 전부 다 이렇게 와요. 어떤 건지 아시죠? 이렇게 비닐로 해서 이 밑바닥으로 이렇게 테이프에 붙여서 오거든요. 그래서 보관하기가 좀 그래요. 제가 이런 식 되게 싫어하거든요. 예, 보관하기가 좀 그래요. 비닐팩 같은 거에 보관하면 되지 않을까 했는데 하나면은 상관이 없는데 이게 이렇게 오는 것들이 몇몇 있어요. 예, 그래서 괜히 섞일까봐. 예. 그래서 제가 이런 식 되게 안 좋아하거든요. <laughs> 아니 차라리 블라스터 내부에 공간을 만들어서 이런 식으로 접어갖고 넣는 거는 차라리 양반이에요. 저렇게 테이프로만 붙여서 오면 공간이 없잖아요, 아예. 예, 그래서 되게 이런 식 싫어하는데 얘도 이런 식이더라고요. 싼 애가 아닌데. <laughs> 물론 쿠폰하면 싸지만 6만원이면 쿠폰가 아닐 때 보면은 이거 8만원대거든요. <laughs> 예, 그래서 예, 이건 좀 아쉬웠어요. 아쉽고. 그리고 얘가 저만 느낀 건지 모르겠는데 딱 만졌는데 되게 가벼워요. 예, 되게 가볍고 팔관절은 괜찮은데 고관은 약간 부드럽고요. 약간 부드럽고, 이 가볍다는 게 제가 바로 앞전에 SHF 초사이언4 손오공을 만졌는데 그거 만지다가 딱 이걸 만지니까 너무 가벼운 거예요. <laughs> 그래서 손오공이 무거웠는지 얘가 너무 가벼운 건지는 잘 모르겠는데 지금 제가 느끼기엔 얘가 좀 많이 가벼운 느낌이에요. 예, 좀 여리여리한 느낌? 만져보면? 예. 그렇습니다.
나오기는 잘 나왔어요. 예, 나오기는 잘 나왔고, 제가 지금 아까 말씀드리다 말았는데 정신이 하나도 없어서 오메가몬이 방금 왔어요. 예, 오메가몬이 방금 왔는데 지금 <laughs> 예상했던 것보다 너무 큰 거예요. <laughs> 저 얼리시드, 피지 얼리시드 정도 생각하고 있었거든요. 그래서 아래 제가 이렇게 상자를 쌓아놓은 게 있으니까 그 아래 밑바닥에 좀 깔아놓으면 약간 높아지긴 하겠지만 티는 안 나겠지라고 생각을 했는데 높이가 너무 높아요. <laughs> 제일 중요한 높이가 높아요. 와, 지금 정리를 해야 되는데 어떻게 해야 될지 다 뒤집어 엎어야 될 것 같은데. <laughs> 어, 뭐 온 건 좋은데, 예, 지금 일단 저거 숨기고 봐야 돼서. <laughs> 어, 지금 정신이 하나도 없어요. 저 지금 이게 리뷰하면서도 아, 저거 어떻게 숨길까? <laughs> 어떻게 숨길까? 지금 들어오시기 전에 빨리 정리를 해야 되는데 <laughs> 지금 리뷰하던 것들도 정리를 해야 되고, 예, 그래서 지금 좀 정신이 없어서 리뷰도 약간 좀 산만합니다. 예, 그래서 죄송하고요. 예, 다음 리뷰 때 뵙겠습니다. 예, 다음 리뷰 때 좀 더 차분한 느낌으로, 예, 하도록 하겠습니다. 오메가몰 리뷰는 지금 못할 것 같아요. <laughs> 오메가몰 리뷰는 못해요 지금. 일단 숨길 곳부터 찾아야 돼서. <laughs> 예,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 예, 다음 리뷰 뵙겠습니다.